예준아, 뭐해?
저 하늘을 보세요. 이게 바로 자연이고, 이게 바로 낭만이고, 이게 바로 배우의.
말하지 못했던 진실, 숨겨왔던 모든 것들.
아주 맛있습니다. 시청자들도 한 입. 이 먹방을 보고 있는 시청자들의 그 눈동자에 Cheers.
안 해.
아, 그럼 너 뒤에서 박수만 쳐.
알겠어.
화이팅! 우리 코로나 예방해요.
예방해요. 이거 뭐냐?
아, 이 사람 빨리 와라.
아까 나연 언니랑 나랑 대운동장에서 찍은 것도 있어.
알아.
이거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저희는 스위트 걸이에요. 자, 오늘은 저희 걸이에요. 안녕하세요. 처음 만난 사람 모두 안녕하세요. 오오오오. 자, 그럼 시작해볼까요? 안녕하세요. 안녕, 안녕.